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어, 개학해서 학교 잘 다니고 있나요? 어, 우리 친구들 어, 학교 생활 열심히 잘 하고요. 이제 삼월 우리 첫째 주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주일 우리가 가정에서 오늘도 예배드리지만 그래도 정성껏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같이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버려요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버려요 욕심을 버려요, 버려요 미움을 버려요, 버려요 다툼을 버려요, 버려요 거짓을 버려요. 부끄러운 옛사람을 버려요. 성령으로 새롭게 거듭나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로 거룩하게 새 사람 되어요. 버려요 욕심을 버려요, 버려요 미움을 버려요, 버려요 다툼을 버려요, 버려요 거짓을 버려요. 버려요 욕심을 버려요, 버려요 미움을 버려요, 버려요 다툼을 버려요, 버려요 거짓을 버려요. 부끄러운 옛사람을 버려요. 성령으로 새롭게 거듭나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로 거룩하게 새 사람 되어요. 버려요 욕심을 버려요, 버려요 미움을 버려요, 버려요 다툼을 버려요, 버려요 거짓을 버려요. 자, 우리 이것들을 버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이 시간 살아가는 친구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살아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살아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그 사랑, 십자가의 그 사랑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나의 예수님 고백합니다. 내 모든 죄를 나를 용서하고 나를 사랑하심 내가 믿음으로 주께 고백합니다. 나를 용서하고 나를 사랑하신 내가 믿음으로 주께 고백합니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 거하는 친구들 되길 바라면서 하나님 말씀 배웠어요. 기억하며 실천할래요. 기쁨의 찬양 배웠어요. 춤추며 찬양할래요. 예수님 매일매일 내 손 꼭 잡아주세요. 월화수목금토 믿음의 열매 주렁주렁 열리도록. 하나님 말씀 배웠어요. 기억하며 실천할래요. 기쁨의 찬양 배웠어요. 춤추며 찬양할래요. 예수님 매일매일 내 손 꼭 잡아주세요. 월화수목금토 믿음의 열매 주렁주렁 열리도록. 월화수목금토 믿음의 열매 주렁주렁 열리도록. 자, 이 시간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상갈순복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지금 예배드리는 자리는 다르지만 모두 다 하나님 앞에 나아감을 기억하게 하시고 이 시간 장난치거나 떠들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정성을 다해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는 은혜를 더하시고 성령 하나님 예배 끝나는 시간까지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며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이 시간 역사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이에요. 자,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이에요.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이 말씀 가지고 생명의 떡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어, 우리 친구들 식사했어요? <laughs> 아침 잘 먹었나요? 자, 목사님이 이 영상을 녹화할 때는 이제 점심시간이 지난 시간이에요. 요즘 목사님이 늘 하는 고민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 고민이 뭐냐면, 오늘 점심에 뭐 먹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목사님이 교회에 나와서 이게 점심 먹을 시간이 많다 보니까 가끔은 도시락을 싸와서 도시락도 먹기도 하는데, 도시락을 안 싸오면 오늘 점심 뭐 먹을까? 이 동네에 맛있는 게 뭐가 있지? 국수나무를 갈까? 아니면 밑에 떡볶이집이 새로 생겼는데 거기를 갈까? 아니면 햄버거를 먹으러 갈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곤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우리가 음식을 먹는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바로 우리의 몸이 건강하다라는 증거예요. 우리의 몸이 살아있고 우리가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배가 고프고 우리가 밥을 먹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어제 저녁에 내가 밥을 먹었는데 오늘 아침 점심까지 배가 안 고프다면, 그, 어, 물론 많이 먹어서 그럴 수 있어요. 많이 먹어서 배가 이만큼 나오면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우리가 아침, 점심을 먹지 않고 지난 어제 저녁에 저녁 이후로 아무것도 먹지 않았는데 배가 고프지 않다. 이거는 뭔가 잘못된 거예요. 왜냐? 우리의 몸은 계속적으로 움직이면서 에너지를 소비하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음식물이 필요해요. 밥이 빵이나 음료수 같은 여러 가지 음식물을 우리가 먹음을 통해서, 그걸 통해서 우리의 몸이 에너지를 만들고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 이 세상에서 배부르지, 배고프지 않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만약 배고프지 않는 사람이 있다라면 그 사람은 진짜 아프거나, 그리고 우리가 배고프지 않는다라는 것은 더 이상 에너지를 쓸 수 없는, 아마 하나님 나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가 죽어, 죽은 사람, 우리가 움직이지 않기에, 우리가 에너지를 쓰지 않기에 우리가 배고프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가 배고프고 음식을 먹는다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살아있다라는 증거예요. 여러분, 옛날 말에 어, 우리의 마음의 양식은 책이라는 어, 그런 다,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가 육체도 먹을 음식이 필요하지만 우리 마음에도 우리 마음을 건강하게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이처럼 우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은 바로 양식, 먹을 음식이 필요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몸과 마음 이외에 우리 친구들에게 또 소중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의 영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영혼, 육으로 창조하셨어요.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육체, 자, 이 모든 것에는 바로 양식이 필요해요. 우리가 육체의 음식을 먹음으로 우리의 육체가 건강해지듯 우리의 영혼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리의 영혼도 무언가 양식이 필요할 거예요. 그래야지 그 양식을 통해서 건강해질 수 있고 그 양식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도 에너지를 만들어서 우리의 영혼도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의 영혼의 양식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영혼의 양식은 바로 예수님 되심을 기억하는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우리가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이에요. 준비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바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다. 그러니 너희가 나에게로 와서 나를 먹으면 너희의 생명이, 너희의 영혼이 배고프지 않을 거야. 또 나에게 오는 자는 결코 목마르지, 목마르지 않을 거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의 육체가 배고픔을 느끼고 우리의 육체가 목을 마르, 목이 마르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리 영혼도, 우리 영혼도 살아있기 때문에 에너지를 소비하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채워야 하는데 그 에너지의 생명의 양식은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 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상갈순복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영혼의 양식으로 삼아 우리 친구들이 영원히 배부르지, 배고프지 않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바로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요한복음 육 장 앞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냐면요, 우리 친구들이 잘 아는 오병이어, 오병이어. 우리 친구들 뭔지 알아요? 물고기 다섯 마리, 보리, 아, 물고기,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laughs> 오병이어. 자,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예수님께서 오천 명이나 넘는 그 많은 사람을 먹이신 사건이 등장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따라다녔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너무너무 그 말씀이 재밌고 너무너무 좋아서 시간 가는 줄도 몰랐대요. 그러다 보니까 해가 져서 이제 밥 먹을 시간이 됐는데 아무도 그 근처에서 밥을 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너희 중에 그것을 해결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 우리는 가진 것도 없고 우리는 돈도 부족하고 그 빵, 이 사람들 먹일 것을 가져오려면 부족한데 아, 우리는 못해요 라고 어느 한 제자가 이야기했어요. 그때 어떤 한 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예수님께로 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감사기도 하셨고, 그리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그랬을 때 무려 오천 명이나 넘는 사람들이 그 음식을 먹고 먹고 남은 것을 거두니 열두 광주리가, 열두 바구니가 꽉 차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나타났어요. 그런 기적이 나타나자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 야야야야야, 예수님 최고야 최고! 야, 보리떡 다섯 개랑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이 넘는 사람을 먹이고 열두 바구니나 꽉 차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나타났어. 야, 우리 예수님만 따라다니면 우리 먹을 거 걱정 없어. 먹을 거 걱정 없어. 야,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삼으면 우리는 먹을 것도 걱정 없을 거고, 또 예수님이 우리에게 많은 놀라운 기적으로 우리를 행복하고 즐겁고 부유하게 부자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실 거야. 왜냐? 보리떡 다섯 개랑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이 넘으면 계산해봐. 그 돈이 얼마야? 야, 예수님 따라다니면 이렇게 조그만 거 가지고 크게 뻥튀기 해서 돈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아. 사람들은 이런 욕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런 욕심이 생긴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더 열심히 쫓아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유대인들을 바라보시며 안타까워하셨어요. 왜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예수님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먹이신 것은 예수님이 그것을 통해서 장사를 해서 돈을 벌거나 따라다니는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자기에게 자기의 힘이나 영광을 가지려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 불쌍했기 때문이에요. 먹을 것 없는 그 사람들이 불쌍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런 기적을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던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 유대인들이 너무 안타까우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진정한 이유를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이 땅에 먹을 것을 주러, 이 땅에 기쁨을 주러, 이 땅에 많은 돈을 벌 수 있도록 내가 너희한테 온 게 아니야. 내가 이 땅에 온 이유는 나는 너희에게 영혼의 양식, 그리고 영혼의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 너희에게 왔단다. 너희가 나에게로 오면 너희 영혼이, 너희 육체가 아닌 너희 영혼이 배고프지 않을 것이고 목마르지 않을 거야. 나를 믿으면 영원한 생명이 너희에게 기다리고 있단다. 예수님은 오늘 그렇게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상갈순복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혼의 생명의 양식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그 영혼의 생명의 양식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저 천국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해주시기 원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많은 병자를 고치셨어요. 예수님은 많은 슬퍼하는 자들을 위로하셨어요. 귀신 들린 자들을 쫓으시고 배고픈 자들을 먹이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것을 통해서 무언가 세상의 이익, 세상의 힘, 명예, 권력 등을 가지고 가지려고 오신 것이 아니세요. 예수님은 그것을 통해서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기 원하셨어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로마서 우리 십사 장 십칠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준비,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성경에 쓰여 있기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영 안에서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평강, 기쁨, 우리가 먹는 것, 마시는 것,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힘과 권력으로 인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그분이 주시는 기쁨과 평강과 즐거움을 누리는 것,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이자 영원한 생명, 또한 예수님이 이 땅에 생명의 양식으로, 생명의 떡으로 오신 이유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사랑하는 상갈순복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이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예수님께서 이 어, 고난주간 고난을 받으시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 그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생명의 떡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양식으로 우리의 영혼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영혼의 에너지를 가지고 우리의 영혼이 건강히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상갈순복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 생명의 양식을 누릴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주시는 의와 평강과 희락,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음식은 먹어야 하잖아요. 우리가 배가 고프면 음식을 먹고 물을 마시듯이 우리가 예수님을 먹고 마셔야 하는데, 어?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예수님을 먹고 마실 수 있을까요? 자, 우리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이에요. 시작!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가 예수님을 먹는 방법을 예수님께서 설명해 주셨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을 믿는 자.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우리가 예수님의 양식을 먹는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영생을 얻는 것, 우리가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저 천국을 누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 그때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우리의 영혼이 생명의 양식을 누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얻게 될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삶, 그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영혼은 예수님으로 가득 차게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영혼은 예수님을 통해 생명의 양식으로 충만해서 건강한 영혼, 에너지가 가득한 영혼이 될 것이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의와 평강과 희락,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지게 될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상갈순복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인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영원한 양식을 주기 위함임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사랑하는 상갈순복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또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믿고 고백하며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고백하며 살아갈 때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주시는 그 생명, 영원한 생명의 양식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자들이 되어지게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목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간 우리 기도하도록 할게요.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상갈순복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오늘 이 자리에 나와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영원한 생명의 양식으로 이 땅에 오신, 생명의 떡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배가 고프면 음식을 먹고 목이 마르면 물을 마시듯 우리의 영혼도 하나님 살아있기에 하나님 양식이 필요합니다. 그 양식은 이 땅에 우리를 사랑해서 오신 예수님임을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의 양식을 누릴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은혜를 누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을 믿고 살아갈 때 우리의 영혼이 건강하게 하시고 목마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역사하시는 의와 평강과 희락의 기쁨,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삶 속에서, 그리고 또한 저 천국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상갈순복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제 개학했습니다. 하나님, 학교 생활도 잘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제 코로나의 위험 속에 아직 코로나가 어, 완전히 없어지지 않았는데 학교 생활 속에서 하나님 코로나에 걸리지 않고 하나님 건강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이제 새로운 학교, 새로운 학년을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 그곳에서 잘 적응하며 또한 지혜와 지식을 쌓아가는 그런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간도 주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역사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어, 어, 건강히 잘 지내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 좋은 소식 한 가지 전해줄게요. 어, 이제 어, 학교가 개학하고 일, 이, 사, 저학년은 저학년 친구들은 매일 나간다고 어, 뉴스를 봤어요. 그리고 부모님과도, 부모님들과도 통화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이 예배 다음 삼월 십사일부터는 우리가 교회 학교에서 다시 우리가 얼굴을 맞대고 대면 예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삼월 십사일부터 일, 열한 시, 삼월 십삼일부터 열한 시에 이제 교회로 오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제 우리 졸업은 했지만 아직 유초등부에서 졸업식을 해주지 못한 우리 육 학년 친구들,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올라간 친구들도 그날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 선물도 주고 기도주, 기도도 해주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삼월 십사일 날 우리 이 주일은 우리가 교회에서 열한 시에 함께 얼굴을 맞대고 모여서 예배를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은 너무 기쁘고 우리 친구들 빨리빨리 보고 싶네요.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몸 건강히, 몸 건강히 잘 지내고 삼월 십사일 날 교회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사랑해요.